한 명씩 뽑아볼까요?
좋아요.
아, 들어주세요.
노란색.
선생님 노란색.
과연 어떤 질문을?
요새 빠진 음식이 있다면 미니 팬미팅 산호 끝나고 먹은 음식도 추천해주세요.
오.
추천해 주세요.
깔끔합니다.
요즘 빠져있는 음식이 뭐예요, 그럼?
저는 음식이라기보단 과일인데요.
무슨 과일?
그 노란색 멜론 알아요, 여러분?
노란색 멜론.
알아요, 알아요.
오, 알아요. 이거를 그 팬사인회장에서 먹어봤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
오. 그렇구나.
노란색 멜론에 빠져있대요, 여러분.
노란색 멜론. 그런 맛은 그냥 멜론이랑 똑같아?
그런 것 같아요. 조금 더 달콤한 느낌?
오. 추천, 추천.
그러면은 산업 끝나고 먹은 음식은 뭐예요? 추천? 아이브 추천?
맞아요. 또 든든한 거 먹어야 되니까.
오늘은 든든한 거. 오늘은 스테이크 덮밥?
스테이크 덮밥!
스테이크 덮밥. 어때요?
엄청 좋아요. 원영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요?
맞아, 아주 좋은 분위기인데요.
<laughs>
저도 그럼 이사랑 같이 스테이크 덮밥을
스테이크 덮밥 먹읍시다.
좋아요.
가을 언니?
난 초록. 초록이. AFTER LIKE 음악방송에서 입었던 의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착장은?
과연 비밀?
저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는 저저번 주 뮤직뱅크에서 입었던 약간 연보라색 착장 되게 이쁜 것 같아요.
연보라 착장? 그 연보라 퍼?
맞아. 맞아요. 퍼 있고.
아.
맞아요.
예뻤죠.
애들이 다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.